자전거에 대한 나의 추억과 다짐. 신정초등학교 허진향. 2학년 때까지 저는 네발 자전거를 탔습니다. 하지만 친구들은 모두 두발 자전거를 탔습니다. 저는 아버지와 대공원에서 두발 자전거를 타는 것을 연습했습니다. 30분이 지나고 조금 힘들고 잘 넘어졌지만 계속 타려고 노력했습니다. 1시간이 더 지나고 저는 두발 자전거를 탈 수 있게 됐습니다. 저는 저의 노력으로 두발 자전거를 타서 너무 행복하고 뿌듯했습니다. 지금은 공원에 가면 두발 자전거를 아주 잘 탈 수 있습니다. 저는 노력으로 못하는 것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모든 일에 마무리를 짓고 싶습니다. 그래서 두발 자전거를 탈 수 있을 때까지 노력하고 열심히 해서 두발 자전거 타기에 성공을 했습니다. 무슨 일에 실패를 하면 성공하려고 끝까지 노력한 것이 아니라 포기하고 대충하거나 노력을 하지 않은 것입니다. 두발 자전거 이후로도 저에게는 노력해야 하는 일이 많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도 저는 끝까지 노력했습니다. 달고나 게임에서도 실패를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일이 머릿속에서 잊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노력을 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무슨 일이 일어나든지 꼭 성공하려고 노력할 것입니다.